안녕하십니까, 이길수입니다. 1월 10일 토요경마 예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1경주 예상입니다. 국산 6등급 1200m 총 9마리가 출전하는데 7번 콩코드 블루가 인기를 모읍니다. 인기 1위로 팔리는데 주행검사 때 실전처럼 타주면서 좋은 기록으로 통과를 했는데요. 14조가 좀 주검 때 잘 띄워놓고도 신마 승부가 워낙 없는 마방이라 좀 찝찝합니다. 콩코드 블루 좀 찝찝한 부분이 있지만 새벽 조교 때 무적함대란 마필하고 타이트하게 병합하는데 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14조 마방이 신마 승부가 약한 편이지만 새벽 조교 때 탄력이 워낙 좋아 콩코드 블루 축으로 2번 한번 인정하고 갑니다. 1번 얘와 함께 인기를 모을 42조에서 동반 출전시킨 1번 서울비행하고 5번 금화온포인트, 요 두 마리 중 1번 서울비행이 대끼리 팔릴 것 같은데요. 요 두 마리는 7번하고 1번 복승식 저배당 조합은 잘 붙지 않는 조합입니다. 잘 붙지 않는 조합으로 확률상 뭐 이렇게 잘 붙지 않는 조합인데 배당 메리트도 없는 상황이라서 7번, 1번 맞권은 뭐 대끼리 저배당 올 때 오더라도 지우고 갑니다. 지우고. 덜 팔리는 인기마들보다 이제 덜 팔리는 복병마 한두 노려보는데요. 복병마 한두 노려보는데 바로 9번 벌교 엠퍼러입니다. 벌교 엠퍼러. 9마리 중 유일한 포인마로 데뷔전 조인건 기수가 탔었는데 좀 출발이 늦었습니다. 출발이 늦어서 후미권 전개하다가 또 직선주로에서 진로도 막혔어요. 막히면서 경주를 망치고 이제 설렁설렁 탔는데 얘가 출발이 좀 안되는 마필로 이제 첫 번째 주검 때도 출발 불량으로 불합격이 되는데 <clears throat> 조교 때 꽤 좋은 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교 때 탄력은 꽤 괜찮습니다.
이번 경주 발주하고 초반에 잘 붙어준다면 복병권 메리트, 배당 메리트 충분해 보입니다. 일단 7번 놓고 9번 배당 노려보고요. 주력으로 갈 최종 마번하고 복병마 한두 더 더해가지고 최종 마번은 내일 유튜브 실시간 예상 방송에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경주 예상입니다. 혼합 4등급 1200m 총 10마리가 출전합니다. 데뷔전을 치르는 3번 파리의 불꽃이 인기를 모읍니다. 3번 파리의 불꽃. 7월에 첫 주검 때 주행검사 때 불합격하고 두 달 후 두 번째 주검을 치르고 나오는데 첫 번째 주검하고 확실히 확 달라진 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여주면서 통과한 마필입니다. 출발은 별로였는데 밀어서 올라와서 선두권 전개해서 가는 대로 놔주면 밀어주지도 않고 가는 대로 놔주면서 여유있게 통과한 마필로 이번 경주 데뷔전이지만 못해도 2착은 지켜줄 것으로 보여 축으로 놓고 갑니다. 복병마로 <clears throat> 노리는 마필은 6번 황금송입니다. 황금송. 7주 만에 출전하는 마필로 주검대 걸음 특징 없고 특징이 없었어요. 특징 없었고 데뷔전 때도 바닥을 쳤는데 그러니까 뭐 안 팔리겠죠, 당연히. 근데 제가 노리는 건 직전 경주 대비 주행 자세가 확연히 좋아졌습니다. 병합 때도 호명킨이란 마필하고 병합 때도 좋은 탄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분명히 이제 직전과는 걸음이 달라졌기 때문에 이번에 인기 순위에서 밀리고 있지만 배당으로 충분히 노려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3번 인기마 3번 파리의 불꽃, 파리의 불꽃, 파리의 불꽃 축에 복병으로 6번 황금송을 노려보고요. 3번을 놓고 4번, 3번을 놓고 될 만한 마필 두 마리 더해서 실시간 방송에서 동반 입상 확률이 낮은 인기마 두 놈을 지우고요. 최종 마번은 실시간 방송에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경주 예상입니다. 국산 6등급 1400m 총 11마리가 출전합니다. 1번 골드스피닝, 4번 파이브스타, 6번 상임영웅. 요 세 마리가 인기를 모을 것 같은데요. 요 인기마 세 마리 저배당 조합은 좀 뒤로 돌리고요. 복병마 두 마리 노려봅니다. 복병마 두 마리. 첫 번째 복병마는 두 마리 동반 출전시키는 4조 마방의 9번 88나라입니다. 88나라. 직전 경주 빠른 마필이 없어서 이제 의도치 않게 선행을 나간 것 같아요. 선행을 나갔는데 일단 뭐 버티지 못했습니다. 4코너 돌기 전부터 굉장히 무뎌지는 걸음을 보여주면서 직선 주로에서는 거의 걸어 들어왔습니다. 거의 걸어 들어와. 이번에는 용근이로 교체됐는데요. 등짝을 바꾸고 조교도 잘하고 나와 요번에는 작심 선행 나갈 것 같습니다. 선행 나가서 버티기 레이스 빠르게 주도하면 버틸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뭐 내측에 1번 골든 스피닝이 빠르게 빠르게 선행 나가도 모래 안 맞게 옆에서 1번 골드 스피닝 옆에서 붙어가는 전개도 괜찮아 보입니다. 9번 88나라를 첫 번째 복병마로 노리고요. 두 번째 복병마는 10번 벌교알라딘입니다. 벌교알라딘. 기승 기회를 별로 받지 못하는 김하연 기수가 계속 타고 있는 마필로 김하연 기수가 지난주부터 다시 한번 열심히 조교하며 잘 만지고 나옵니다. 레이스가 좀 빠르게 진행될 때 인기마로 팔리는 4번 파이브스타나 6번 상임영웅 등이 이제 불량주로에서 타이밍을 올라오는 타이밍을 좀 잘못 잡는다면 얘도 선두권 전개로 버티기 입상 가능성이 있습니다. 3경주는 현장에서 인기마보다는 언급한 복병마 9번하고 10번 둘 중 한 마리로 축을 세워 최종 마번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경주 예상입니다. 국산 6등급 1700m 총 11마리가 출전합니다. 4경주에서 가장 좋게 보는 마필은 11번 글로리조입니다.
직전 경주는 얘가 빠지고 리턴 매치를 하는 2번 파워풀 임팩트가 그때 와줘서 39.9배 한 구라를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안고 빠진 파워풀 인기마로 돌아온 파워풀 임팩트를 빼고 11번을 축으로 놓고 들어갑니다. 직전 경주 늘어난 거리 좀 중반 뒤처졌다가 종반 다시 탄력이 살아나며 뒷심을 보여줬는데요. 이번 경주 대비 이제 범현이가 최범현 기수가 조교를 하는데 상위군 우승 진리와 글로리킹과 병합하는데 탄력이 좋습니다. 탄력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이번에 못해도 2착은 지켜줄 것으로 보여서 이번 사경주는 11번 글로리 조이를 축으로 놓고 들어가겠습니다. 노림수 복병마는 7번 이클립스 베이입니다. 얘도 직전 경주 11번 글로리 조이 2번 파워풀 임팩트하고 같이 뛰었던 마필인데요. 조교 때 걸음이 괜찮아서 직전 경주 한번 노렸었는데 초반에 좀 무리하게 외곽에서 무리하게 선행을 나온 탓인지 페이스 조절에 실패, 직선 주로에서 좀 무뎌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입상에 실패를 했는데요. 해리카심이 같은 거리 재기승하고 게이트 내려온 만큼 페이스 조절해서 잘 타준다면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가능성이 있어. 복병으로 노려보고요. 4번 사경주는 11번 글로리 조이를 축으로 복병마 7번 이클립스 베이 노리는데요. 현장에서 유튜브 실시간 예상에서 인기마 한두에다가 인기마 한두 엮어가고요. 한 방 때리고 더 큰 배당의 노림수 복병마 해서 최종 마번 현장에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경주 예상입니다. 국산 6등급 1200m 총 10마리가 출전합니다. 7번 라운더 토니를 축으로 6번 뱅크라인, 3번 원더풀 튜너비 인기마로 팔립니다.
이중 인기 1위로 팔리는 7번 라운더톤이 뭐 보여준 걸음도 있고 새벽 조교 때 뭐 탄력도 여전히 좋아 액면 그대로 좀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좀 또 다른 인기마 6번과 선행 바킹도 좀 전개상 선행 바킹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고, 인기의 부담감을 안 든 김성현 기수가 어깨에 힘들어가서 타는 거에 대한 또 페이스 조절 실패에 대한 실조 불안 요소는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인정은 하지만 7번을 축으로 놓고 때리기에는 좀 불안합니다. 찝찝합니다. 찝찝해. 그래서 세 마리 인기마 조합을 3번, 6번, 7번 세 마리 인기마 조합을 뒤로 하고요. 복병마 한두 노리고 한번 오경주는 배당을 노려보겠습니다. 축으로 놓고 갈 복병마 한두는 바로 1번 파워풀 아크틱입니다. 실전 두 번 다 모두 외곽에서 바닥을 치고 보여준 걸음이 없습니다. 보여준 걸음이 없어 아예 안 팔리는데요. 분명히 이제 요번 새벽 조교 때 걸음을 보면 걸음의 변화가 왔습니다. 걸음의 변화가 왔는데 중요한 건 여기서 이제 게이트까지 잘 잡은 상황입니다. 1번 게이트, 황금 게이트를 잘 잡은 상황에서 제철이가 실전과 두 번의 앞선 경주와는 다르게 빠르게 앞에 간다면, 선두권에 붙어간다면 입상 가능권 충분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오경주는 과감하게 얘를 배당으로 놓고 들어가는데요. 1번 파워풀 아크틱을 축으로 복병이 복병을 물고 들어오는 더 큰 배당까지 노려보면서 최종 마번은 유튜버 실시간 방송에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경주 예상입니다. 국산 5등급 1300m 총 11마리가 출전합니다. 혼전도가 좀 다소 있는 경주로 4번 제1 파워, 6번 기대하라, 9번 학산소드, 10번 로얄삭스가 인기를 모으는데요. 뭐 혼전도가 있다 보니 적중으로만 이어진다면 짭짤한 배당이 나올 경주로 보여집니다. 요 인기마들보다 이번 경주 후착 배당마 복병마도 소개해드리는데요. 이번 경주 노리는 복병마는 11번 관악산 체크인입니다. 관악산 체크인.
11월 15일 경주 한번 놓고 때렸던 마필입니다. 그때 좀 아쉽게 3착을 했는데요. 직전 경주는 좀 늘어난 거리에 2코너 도는 과정에서 좀 더 밀고 나가지 못하면서 이제 그 10번 큐피드 커맨드인가 그 말에 밀리면서 내측으로 갇히는 전개가 펼쳐지면서 경주를 좀 망쳤습니다. 이번에 이제 부산으로 내려간 인권이 대신 인권위에서 빅투아르 기수로 변경이 됐습니다. 빅투아르 기수가 기승을 하는데요. 이번 경주 앞에 가려고 초반 빠른 말들이 선행 경합을 할 거로 좀 보여지는데, 차라리 외곽 11번 게이트 받은 게 잘 됐다고 생각이 되는 게, 외곽에서 앞에 가는 말도 무리한 경합할 때 외곽에서 모래 맞지 않는 선입전개가, 외곽에서 선입전개가 더 나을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11번 관악산 체크인 후차 배당마루 노리고요. 최종 마번은 유튜브 실시간 방송, 내일 토요경마 실시간 방송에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